시작합시다. 자, 우리 컨셉 먼저 펴시고요. 음, 컨셉 프린트 못해서 미안한데 저거 그냥 보면서 좀 합시다. 그리고 영상 다시 보시고요. 자, 현빈이 펴시고 컨셉, 컨셉, 컨셉 보라색. 자체 교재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어려워할 법것만 좀 뽑았어요. 어? 그리고 얘는 좀 왜 했냐면 얘는 우리가 그동안 했던 좌표랑 좀 달라. 여기서 그동안의 좌표는 엑스, 와이를 모두 봐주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서 특징은 뭐만 보래요? y의 좌표만 보래요. 그치? 자, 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y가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어떻게 돼요? 내려와요. 그 다음 내려가지. 그 다음 다시 어떻게 돼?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는 모습을 봤더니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다가 어떻게 된다? 다시 똑같은 간격을 이렇게 내려왔다가 내려가죠. 다시 올라가요. 즉 무슨 구조야? 닮음인데 작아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얘는 뭘로 풀어야 된다? 닮음으로 풀어야 돼. 그럼 선생님 첫째 항은요? 피 원, 피 투, 피 쓰리까지 나타낸 y좌표. 즉 피 쓰리의 y좌표가 첫째 항인 거예요. 피 쓰리가. 자, 그럼 구해봅시다. 자, 이 길이 지금 얼마예요? 이죠.
네.
이 길이는 얼마예요?
일,
일이야. 이 길이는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그럼 이 길이는 얼마예요?
이분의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왜 이렇게 구했을까? 일단 공비 먼저 구한다는 거야. 닮음이랬죠. 얘하고 얘가 닮음. 닮음이잖아. 그럼 뭐야? 이 대 사분의 일.
사분의
고로 일 대 팔분의 일이므로 공비는 팔분의 일입니다.
팔분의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예. 그럼 여기서 우리는 피 쓰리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피 원이 그러니까 피 원, 에이 원이라고 할게요. 이죠, 이. y좌표니까. 그럼 피 쓰리는, 피 투는 어떻게 해요? 에이 투의 y좌표는 일인데 이만큼 내려와야 되죠.
네.
근데 이게 무슨, 얘가 몇 도?
육십,
그러니까 여기, 여기로 쓸게요. 이렇게 그려, 참 그림 해놓고 왜 이렇게 하죠? 정신이 없어요. 여기가 이, 여기가 일이죠. 여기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왜?
사분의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치? 그치? 그럼 여기 이분의 일만큼 어떻게 돼?
내려와요.
내려와요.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돼?
내려와요.
이 길이만큼 또 내려가야 되죠. 근데 여기도 몇 도야? 삼십 도지.
네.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얘 절반 얼마?
사분의
사분의 일로 내려가요. 그럼 에이 쓰리, 즉 피 쓰리의 y좌표가 이거지.
일이죠. 이게 뭐가 된다? 첫째 항 공비는 얘다라고 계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무조건 좌표라고 해서 계속 넣어보면 아, 규칙성이 안 나와요. 한번 써보는, 그려보는 거야. 그때 닮은 꼴이 나오면 뭘로 푼다? 닮음의 형태로 푼다. 그러니까 닮은 꼴이 나오면 오히려 고마워요. 네? 공비를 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닮은 비를 이용해서 구하기 때문에. 자, 이해되십니까? 다 이해돼? 확실해요? 다현이 이해돼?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 문제. 이것도 좀 옛날 문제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옛날 문제인데 항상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거는요, 전에 거를 이용해서 다음 거가 얼마나 늘었는지를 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요, 이게 지금 한 개 생겼어요. 여기 몇 개 생겨요?
두 개, 네 개,
네 개. 그럼 개수가 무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에요. 길이도 무슨 수열일까? 등비일 거예요. 왜? 하나의 길이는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이 몇 개 들어가지, 그치? 그 다음 뭐가 돼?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이니까 얼마야? 구분의 일이 몇 개 들어가요? 삼분의 일, 구분의 일 계속 내려가죠. 얘도 뭐다? 등비다. 이거 펴. 왜 아직도 안 펴고 있어? 극장 왔어? 영화 보는 중이야? 슬랩스틱 코미디야? 내가 넘어져야 돼, 여기서? 어? 아니잖아. 자, 그럼 여기서는요, 결국엔 개수도 공비고요, 등비수열이고, 뭐? 길이도 등비야. 우리 등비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은 뭐다?
등비수열,
등비수열이라고 생각하시라는 거야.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 이걸 찾아나갈 때, 자, 처음에 얘가 일이야, 이 모습이야. 그럼 처음 걸 그대로 유지, 전에 걸 유지하면서 찾아놔야 돼. 그럼 이 길이가 되려면 여기가 따라 이렇게 올라왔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 얼마? 삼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얘 몇 개요? 얘는 얼마야? 구분의 일이잖아.
두 개,
그치? 삼분의 일의 제곱이 몇 개 있다?
두 개,
제곱이 두 개더라. 그치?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그 다음은 원래 모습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원래 모습에다가. 그럼 얘가 이 부분이 올라온 거라고 생각해 주면 돼. 그럼 늘어난, 늘어난 건 몇 개?
네 개,
네 개죠, 네 개, 네 개. 그치. 그럼 전에 거에 얼마?
삼분의
삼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이죠. 더하기
사 곱하기 세제곱.
사 곱하기 얼마? 삼분의 일의 몇 제곱?
세제곱.
얘는 이게 삼분의 일의 제곱이잖아. 삼분의 일 세제곱이죠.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 몇 개?
네 개.
네 개더라. 규칙성 보이지 않나요? 이해되십니까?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에 거를 그려놓으면서요, 늘어나는 것만 생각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문제는. 이해돼요? 예. 아, 이런 문제도 있었어요. 삼분의 일씩 쪼개가지고 이렇게 그려라. 정말 옛날 모의고사 문제긴 한데. 얼마니? 그러니까 이런 거랑 비슷한 거지, 실제로. 얘도요, 길이는 한 개, 두 개, 하나, 하나, 세 개, 또 세 개씩 해서 몇 개? 아홉 개. 그러니까 길이가 줄어든다는 거. 그걸 가지고 생각해 주라는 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예.
네.
어.
근데 방금요.
음.
진짜 처음엔 삼분의 일이었고 두 번째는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공비가 두 번째부터 적용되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부터 수열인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서는요, 얘가 첫 번째 항이 수열이 아닐 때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 이쪽 합에다 얘를 더해버리면 끝나는 거지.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해돼? 자, 다 이해되십니까? 자, 우리 그러면 다음 거 볼 텐데요. 다음 거는요, 오십삼 번을 볼게요. 나머지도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자, 오십삼 번이 어떤 형태일까? 이거를 잘못 보면 앞에 그 문제, 개수 늘어나는 문제로 볼 수도 있어. 근데 이 문제는 뭘로 보는 게 좋아요? 이 삼각형하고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세요. 얘랑 얘가 어떤 관계야?
네.
닮음인데 똑같은 게 세 개죠. 그럼 얘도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도 어떤 관계다?
네.
닮음이다. 그럼 뭐야? 닮음 구조죠. 그럼 닮음비는 어떻게 될까? 자, 이 길이는 일이죠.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닮음비로 보잖아요. 그럼 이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어떻게 구할까, 얘는? 저거 볼 필요도 없어요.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 두 개 합치면 뭐예요? 형사잖아. 그럼 여기 일이잖아. 그럼 여기도 얼마야?
일.
일인데 얘는 그럼 얼마예요?
삼분, 아니, 삼분의
음, 맞아. 삼분의 이야.
이.
그럼 닮은비 얼마예요? 일 대
삼분의
삼분의 이죠. 그럼 얘는 넓이잖아요. 그럼 일 대 뭐?
삼분의 사.
그렇지. 얘가 뭐야? 공비예요. 넓이의 비니까. 그럼 첫 번째 항의 넓이는 이거잖아요. 그럼 넓이 공식 생각해야지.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뭐다?
제곱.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한 변의 길이 일이잖아 지금. 근데 일인 게 몇 개 있어? 첫 장 A는 뭐가 된다? 사분의 삼 루트 삼이더라. 얘가 일이니까. 그쵸? 이게 넓이죠? 그럼 여러분 뭐도 있어요? 길이. 근데 이거는 굳이 외우진 않아도 일 대 일의 루트 삼으로 풀어도 돼요. 그치? 근데 얘는 좀 암기해두면 좋잖아. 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똑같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한 변의 길이야. 근데 그거는 계산이 너무 더러워지니까 한 번에 끝내자. 자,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이해돼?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거 볼 거예요. 영상은 여러분들 정리는 영상 보면서 하세요. 지금 들으세요. 충분히 보세요. 영상 들으면서 다시 정리하세요. 내 영상 올려주잖아. 그치? 지금은 듣기만 해. 여러분 이런 착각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적어놓고요. 내가 아 이해됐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 나중에 보고요. 다시 정리해보세요. 근데 이해가 안 돼. 그러면 그건 다시 질문해야 되는 거야. 왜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 질문 좀 하라는 거야. 질문을 너무 안 해. 한빈이 잘하고 있어. 다른 사람들 아직 내가 어색한가? 어허. 질문 좀 합시다. 자, 이 문제는 그동안 우리 했던 걸 뒤집은 거야. 뭘 알려줘요? 합을 알려줘. 그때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한 직선. 여기가 그러면 m 대 n으로 내분한 점, m 대 n으로 내분한 점. 근데 정사각형이니까 길이니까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치? 이때 작은 부분을 넓이를 에스 원입니다 라고 했어. 그 다음에 만들어진 여기도 m 대 n으로 내분한 점. 그때 작은 얘네 둘이지. 둘 다 무슨 삼각형? 그럼 뭐? 닮음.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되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 길이는 지금 어떻게 n이죠? 그럼 얘 길이를 뭐라고 볼까? M 대 n이잖아. 그럼 얘는 m 곱하기 야! n 곱하기 m 플러스 n분의 m이죠. 어, 근데 미지수 너무 많아. 그치? 여러분 미지수 많으면 뭔가 계산 힘들잖아요. 어, 하나로 줄이면 되지. m을 a로. a 쓰면은 좀 헷갈리니까 우리 공 r로 할까요? 그냥 r로. 그럼 여기가 일이잖아. n은 그럼 뭐야? 일 마이너스 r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 일 마이너스 r에 곱하기 뭐야? 일 알 더하기 일 마이너스 r 분의 r이죠. 얘 계산하면 일이잖아요. 그럼 뭐가 된다 얘는?
R이에요. 이해돼요? 그럼 닮은 비는 R 대 얼마다? R이죠. 그치? 얘가 더 작은 거야. R은 일보다 작아요. 그치? 그쵸? 그럼 얘는 얼마야? 일 대 일 마이너스 R. 아, 공비가 얘네야. 맞아? 아니야.
열
공비, 얘 제곱이어야 돼. 그럼 공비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의 제곱. 그치? 그럼 첫째 항은 얼마가 돼? 한 변의 길이 R이잖아.
알죠.
R이죠. 얘 한 변의 길이 R 제곱이지. 그럼 첫째 항 A는 R 제곱.
네. 알죠.
그럼 공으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의 제곱분의 R 제곱이 얼마다?
알제곱 칠분의
칠분의
일
일이더라. 그럼 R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럼 여기가 R이고 M이고요. 일 마이너스 R이 N이 되는 거죠. 안 돼, 끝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거꾸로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응? 자, 여러분들이 그 계속 이런 것만 구해요. 내가 공비하고 뭘 구해서 합을 구하는 걸 해, 계속. 근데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치는 게 한 번씩 척 나온다는 거야. 뒤집어서 뭐야? 합 알려주니까 딴 거 해봐 라는 거야. 자, 이해되십니까? 알겠네? 확실해요? 자, 이제 닮으면 마지막 문제. 어떻게? 이것도요, 옛날 문제야. 옛날 문제가 조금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나마 편한 거예요. 문제가 계속 발전한 거야. 그치? 이게 지금 컴퓨터로 따지면, 어, 핸드폰으로 따지면요, 애니악이에요. 애니악이 뭐게? 삼성에서 처음 만든 스마트폰. 스마트폰 일 세대. 애니악이라는 게 있어요. 애니악이 있어. 내가 처음 썼어. 아니 뭐 얼리 어댑터예요. 씨, 겁나 안 부서져. 바꾸고 싶은데 씨. 아, 지금도 그래요. 노트제. 저거 노트 텐이야. 겁나 안 부서져요. 아주 그냥 씨. 못 바꾸겠어. 자, 그럼 그 문제들이 계속 발전을 한다는 걸 생각하세요. 점점 복잡하게 발전해요. 그때 그걸 대처하는 건 기본 틀은 똑같아. 닮음의 꼴은요, 공비, 닮음을 이용해서 공비 구하는 건 똑같아요. 첫째 항 구하는 게 복잡해진 거야. 그럼 얘는요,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오히려 첫째 항은 쉬워요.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바뀐 거야? 공비 구하는 건 너무 뻔하니까 첫째 항을 더럽게 만들잖아요. 거야, 계속적으로. 그래서 어려워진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럼 여기서도 얘가 지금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야. 그치? 그럼 얘 정사각형이잖아. 얘도 정사각형이지. 닮음이죠. 그럼 이 안에 생기는 얘도 뭐가 될까? 닮음이에요, 다. 그럼 닮음이만 찾으면 되겠네. 그치? 그럴 때 어떻게 생각하냐? 자, 얘가 사분원이라는 거 생각하시면요, 여기에 이 길이를 하나 이렇게 구할 거예요. 이 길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한
응? 반지름 일.
일
이 길이는 일이야. 그럼 나 이거 모르니까 R이라고 할게. 이 길이 R이죠. 그럼 이 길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피타고라스잖아. 루트 일 마이너스 R 제곱이지. 근데 이걸로 식이 안 나와. 그치? 그럼 여기서요. 이거 살짝 지울게요. 여기서 이 만나는 두 점에서 이렇게 수직하게 내려봅시다. 얘는 뭐 하죠? 얘네 둘을? 반띵하잖아. 그치? 그럼 반띵해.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그럼 여기서요. 어? 이 가운데 점 잡으면 이렇게 자르면 얘도 뭐가 돼요?
사
정사각형이지. 근데 이 전체 길이가 아까 R이었잖아. 그럼 얘는 얼마야?
이분의 R
이분의 R이죠. 그럼 얘가 얼마야? 이거지. 즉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R
이분의 일 R이지. 둘이 같잖아. 이걸 뭐 구하라는 거야? 양변 제곱한 다음에 R 구하라는 거지.
R R
R은 영보다 커야 돼요. 단 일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뭐가 나와? R 나오니까 닮은 비 일 대 R 나오죠.
네.
그럼 첫째 항 넓이 나오지.
네.
그럼 끝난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도형을 구해갈지를 생각하시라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거 지금 하는 거 어디 수준일까? 중이, 중삼 수준인 거예요. 어, 나 중이 때 망했는데 이 학기. 아씨, 중삼 때도 이 학기 망했는데 지금 하면 돼요. 지금 하면 돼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쓰는 개념들을요, 도형 파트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그걸 좀 정리하셔야 돼요. 그렇죠? 자, 이해되십니까? 아마 여러분들 수함수 할 때, 아마 다음 시간 삼각함수 할 때 많이, 삼각비 활용할 때 많이 정리할 거예요. 이 부분. 자, 그 다음 봅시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또 틀리는 거. 합답형 문제. 왠지 너무 찔리죠? 어떻게 내가 모르는 것만 이렇게 나와 있지? 대부분 몰라 해요. 합답형 문제는 정말 힘들긴 해요. 원리를 잘 파악해야 되니까. 자, 일단은 등비수열 합답형만 먼저 정리합시다. 어? 나중에 따로 정리해서 줄게요. 등차 앞에 것들은 급수나 이런 것들은. 자, 여기서는 얘가 등비수열이래. 등비수열이 수렴해요. 아, 그럼 공비가 얼마? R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R은 일보다 작아요. 이걸 생각하라는 얘기야. 근데 에이엔의 제곱이란 건 무슨 소리일까? 등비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이지. 에이엔의 제곱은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이잖아.
R
그럼 공비의 제곱은 뭐가 돼요? 공비는 R제곱이잖아요.
칠
그럼 R제곱의 범위는 얘 제곱이니까 뭐가 돼? 영보다 크고 R제곱은 일보다 작아요. 공비가 영하고 일 사이지. 그럼 얘는 뭐가 돼? 수렴하더라. 맞더라. 그럼 밑에 거 한번 봅시다. 밑에 거에서는 발산한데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크다란 얘기죠. 솔직히 말하면 이거지. 이상이어도 더 안 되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얘 공비는 얼마야? 알제곱이죠. 그럼 얘 알제곱은 어떻게 돼요?
똑같이.
이거죠. 발산이잖아.
네.
공비가 일보다 이상이니까 발산이지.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이해돼? 그렇다면 니은은 어떻게 될까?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야. 그럼 여기서는 지금 에이엔의 공비를 알원이라고 볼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알원은 일보다 작아요. 그럼 비엔이죠. 등비수열 수렴한대요. 등비급수야. 그럼 여기 공비를 알투라고 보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알투는 일보다 작아요. 그럼 얘네는 뭘까? 곱하는 거잖아. 등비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이죠. 각각의 공비를 곱하는 거지. 그럼 얘는 뭐가 돼? 이죠. 그럼 뭐야? 제일 작은 거. 곱한 것 중에서 제일 작은 게 지금 뭐야? 마이너스라고 일 곱한 거지. 마이너스 일이더라. 제일 큰 건 뭐예요? 어우, 수렴이잖아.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수렴이잖아. 그것만 생각하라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럼 얘는요? 맞을까요? 갑자기요. 수렴 수렴에다 갑자기 알파 베타라고 수가 정해져. 말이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왜 안 돼요? 급수는요, 분배 안 돼요. 수렴은 하는데 그 값이 알파 곱하기 베타가 아닐 경우가 많아. 이거는요, 착각하는 거야. 그냥 수렴하는 거야. 그 값은 나도 몰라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급수 자체의 성질에서 어긋나 버려요. 등비급수도 급수란 걸 생각하세요. 자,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이 말은 뭘 말하는 거다? 알파 베타라는 거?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 an 곱하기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 bn이랑 얘가 같다라는 거잖아. 곱하기인데 분배했잖아. 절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쌤, 그 기호 영보다 크고 왜 일보다 작아요?
어.
알죠?
여기서 두 개를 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r은 영이지. 그치? 아, 영 이상. 미안. 제곱이니까.
아니죠, 왜 영이에요?
응?
왜 영이어야 되는 거예요?
R 제곱 실수의 제곱이잖아.
네.
실수의 제곱은 마이너스가 없어.
음.
다 영 이상이야, 기본적으로. 알겠어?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 제곱하면 이거 빼는 거예요.
이것만 빼놓고 생각해버리는 거야. 그냥. 음수는 안 나오니까 어차피. 자, 이해돼? 다 이해돼? 응, 좋았어. 질문 좋았어. 자, 그 다음 봅시다. 똑같아요. 자, 이번에는 차이가 뭐야? 아까는 두 등비수를 곱했지. 이번엔 뭐야?
하나
건너가는 거야. 건너는 거. 즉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 이런 애들은 무슨 수열이야? 홀숫자번도 등비수열, 짝숫자번도 등비수열. 공비가 R제곱이야. 왜? 첫째 항 A는 A죠. 에이 투는 얼마야? 에이알이에요. 그치? 에이 쓰리는 에이알의
제곱
제곱, 에이 포는 에이알의 세제곱, R제곱, R제곱 되는 거죠. 얘도 등비수열입니다. 그럼 여기서 수렴해. 아까랑 똑같아. 그럼 수렴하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R은 일보다 작아.
보다 작아.
그럼 얘는 뭐가 돼? 공비가 또 R제곱이잖아.
두 배. 네.
그럼 얼마?
영.
영 이상 R제곱은 일 미만.
A R
수렴하는 거 맞죠? 자, 얘 발산한대요. 그럼 얘도 어떻게 될까? 아까랑 똑같아요. R이 일보다, 절대값이 일보다 커. R제곱도 일보다 크죠? 그럼 발산 맞네요. 그치? 그럼 디귿은요? 맞을까? 여러분 급수잖아요. 얘가 영으로 가요? 급수야. 등비급수도 급수니까 우리가 수렴인지 발산인지 조사하는 건요, 얘를 구하는 거지. 얘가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거나 발산하면 급수도 발산입니다라는 걸 생각해줘야 돼요. 등비급수도 급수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limit n은 무한대 얘는 뭐가 돼?
A는
에이엔은 영이잖아요. 그치? 누구에서? 여기서. 그치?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이거잖아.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했으니까 뭐야? 발산. 틀리다라는 거죠. 저는 등비급수도 급수예요. 기본의 성질을 또, 똑같이 따라가 줘야 돼요. 자, 이해되십니까? 자, 여기까지 설명했고요. 나머지는 개별적으로 질문하실 거고, 자, 이제 여러분 개념 센 라이트 펴세요. 자, 선생님 여기서 왜 끊어서 설명을 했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나가는 애가 나와. 처음은 아니야. 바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하면 미분이 뭐였어? f prime x 도함수 구하는 거죠. 그럼 limit h가 영으로 h분의 f x 더하기 h 빼기 에프엑스라는 기본 틀로 나중에 갈 거야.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야? 극한이란 걸 해야 돼. 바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이라는 걸 먼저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 항상 그러잖아. 함수